먼저 원하는 도안을 선택해 볼게요. 원하는 그림이 없으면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원하는 도안을 골랐으면 가위로 도안을 잘라 볼게요. 도안을 자를 때 옆에 그림이 잘리지 않도록 잘 잘라주세요. 고른 도안을 먹지 위에 올려볼 건데요. 먹지는 앞뒤가 있어서 앞뒤를 잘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회색면이 위로 올라오게 붙여주고 도안을 올린 다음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게요. 테이프는 양쪽으로 두 개 혹은 세로로 두 개 요렇게만 고정시켜 줄게요. 도안, 먹지, 초벌기가 한 번에 붙을 수 있게 붙여주세요. 이제 연필을 이용해서 따라 그려주세요. 연필로 바로 스케치도 가능해요. 먹지와 연필 자국은 소성 과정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채색을 해볼 건데요. 왼쪽부터 빨강, 분홍, 노랑, 초록, 파랑, 갈색, 검정. 구우면 바탕색이 흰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흰색은 칠하지 않아도 됩니다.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되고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보라색이 됩니다. 그래서 색깔별로 섞어서 물감을 사용해도 됩니다. 가장 연한 색부터 사용할게요. 물감이 덩어리지지 않게 물을 많이 섞어줄게요. 붓에 물감을 잔뜩 바르고 붓으로 물을 콕콕 찍어서 충분히 녹여줄게요. 도자기용 물감은 색깔 돌가루로 만들어졌어요. 돌가루를 곱게 갈아서 사용하기 쉽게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가루를 녹여준다는 생각으로 물을 넣고 물감을 잘 녹여주세요.
물감이 잘 발리지 않는다 느껴질 때는 물이 부족한 거예요. 충분히 물을 넣어서 그려주세요. 도자기용 물감은 굽기 전과 후의 색상이 많이 달라요. 굽기 전에는 파스텔 톤이 나고 굽고 나면 채도가 올라가서 색이 조금 더 선명해집니다. 다른 색깔을 사용할 땐 붓을 충분히 씻어주고 마찬가지로 물로 잘 녹여주세요. 붓 끝을 세워서 섬세하게 칠해주세요. 붓을 눕히면 눕히는 만큼 두껍게 칠해져요. 색 위에 색을 올려도 돼요. 이번엔 가장 마지막 검정색을 칠해볼게요. 글씨를 쓸 때는 특히나 붓을 구십 도로 세워서 끝부분으로 세심하게 그려줘야 돼요. 가위 끝부분으로 그릇을 파내기보다는 물감만 살짝살짝 긁어낸다는 느낌으로 긁어낼게요. 글씨를 쓰다가 튀어나간 부분이나 그림을 그리다가 튀어나간 부분도 이걸로 긁어주시면 돼요. 추가로 테두리를 꾸며보고 싶은 친구들은 꾸며볼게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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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붓으로 톡톡 찍어주기만 해도 예쁜 디자인이 돼요. 오른손을 쓰는 친구들은 그리기 편한 방향으로 돌려서 그려줍니다. 가장 중요한 학년, 반 이름을 연필로 써주세요. 물감 아니고 연필로 꼭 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 영상과 함께하는 세상에 하나뿐인 도자기, 크리도자기와 함께 행복한 가정의 달을 만들어 보아요.